안녕하십니까, 이실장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얘기는 음, 세나글에 나왔던 글러브 매만지는 법을 이제 미트에 접목시켜 드릴 거예요. 이분은 저한테 가공받으셨던 분이고 저한테 맡기셔서 또 이 미트 트레이닝, 올스타 트레이닝 미트까지 구매하셨죠. 자, 미트 만지는 법, 이제 육십 패턴, 즉 M8 기본형 같은 모델, 좀 구십이나 육십, 또 기본 스탠다드 타입 미트를 만지는 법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제 엠투형에 대해서도 또 설명을 드릴 거고, 타테가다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본은 세나글에 나왔던 파트 원에 나왔던 내 인체 심, 내 손의 관절과 마디, 인체 신비와 이어지는 어디 일, 이, 이, 일 만지는 건 동일해요. 자, 이분이 지금 저한테 가공받아서 썼던 거예요. 잘 쓰셨는데 문제는 어느 순간부터 공이 돌기 시작하는 거죠. 롤링을 넣어도 공이 돌아요. 왜일까요? 이게 바로 어, 보이실지 모르죠. 엄지의 각도 때문에 그래요. 엄지 아랫벽에 물었을 때 윗벽이 안 물려요. 그럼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윗벽을 더 만지는 거에만 신경을 써요. 즉 아랫벽 윗벽이 같이 물렸을 때 아랫벽 윗벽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너무 벌어져 버리면 윗벽으로도 못 무는 거예요. 그래서 엄지 각도를 제가 뭐라 했죠? 좀 만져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접근을 이 디귿자 틀에 너무 유지하셔서 잘못하는 분들이 이 밑에 자체의 틀을 디귿자로 만드시는 분들, 그럼 롤링했을 때 잘 안 물려요. 그리고 디귿자 틀로 만들게 되면 들어왔을 때 오물이다 보니까 엄지를 다치게 돼요. 돌게 되고. 그래서 롤링을 물었을 때 안 물리는 부분은 첫째가 뭐냐면 이 일 번, 이 번 이 부분을 못 만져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꺾는 거 하지 말라고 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뭐 이게 잘 만들어진 상태에서 여기를 꺾어서 이 빠지는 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멈춰주게 하겠다라는 의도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만지는 과정에서 검지, 즉 일 번, 이 번이 못 물어주는 그런 만짐이 돼버리면, 매만짐이 돼버리면 공이 더 돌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잘 안 물리니까 아래를 더 누르게 돼서 엄지 부상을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잘 써왔고 포구 지점도 제일 잘 가고 있어요. 배로도 많이 안 늘어났는데 슬슬 늘어나기 시작했죠. 공이 돌기 시작됐다는 그 반증이에요. 그래서 이걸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엄지 아랫벽이 내가 편안하게 돼서 이렇게 쓸 수 있는지 부분을 보고 그 연장선에서 아랫벽이 잘 형성이 돼 있는지 보는 거예요. 보면 여기가 좀 이렇게 뭐랄까 딱 받쳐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엄지 라인을 좀 잡아줄게요. 어떻게 내 엄지가 편안하게 유지가 되면서도 여기서부터 밀착시켜서 라인이 나오게. 그럼 제가 다른 거 안 하고 엄지 아랫벽, 그걸 갖다가 너무 아래를 불룩하게 만들어 버리면 이건 나중에 엠투에서 오류가 나오는 부분인데, 너무 이 손으로 눌러가지고 깊이 만들면 또 돌겠죠. 그러니까 방향성을 좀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조금 이렇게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만져주시고, 라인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약간 처마 돌아가듯이 이 라인으로 살짝만 잡아줄게요. 그러면 이것만 잡아줘도 얘는 딱 물리기 시작해요.
아랫벽을 만들어줬죠. 그 다음에 뭘까요? 안 물렸다 보니까 여기가 좁아진 거야. 맞죠? 왜? 안 물리니까 더 힘을 주니까 바닥이 사라졌어. 그래서 여기를 만지는 거죠. 그게 뭐죠? 일, 이. 새끼 약지 일, 이를 만져주시는 거예요. 그건 의도는 뭘까요? 그럼 방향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반대로 접는 모양이 나오겠지만 이 의도는 여기를 형성해주기 위한 의도예요. 여기를. 바닥을. 왜? 우리가 땅볼 잡을 때 이런 데도 들어와야 되고 백핸드 잡을 때 이런 데도 물려야 되거든요. 그걸 형성하는 과정이에요. 거기를 아래랑 위랑 같이. 그럼 어떻게 돼요? 미트가 주걱턱 모양으로 반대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 이를 만졌으면 그 다음에 뭘까요? 이, 이를 또 만져주는 거예요. 일, 이, 이, 일 똑같아요. 세나글에 나온 글러브 만지는 법이 똑같아요. 일, 이, 이, 일. 그리고 아랫벽. 그래서 미트 만지는 법을 사 단계로 말씀드려요. 일 번 뭐죠? 엄지를 아래쪽에서 좀 내려주고, 여기가 아니라, 어, 여기가 아니라 좀 밑에 쪽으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 라인에 맞춰서 좀 내려주는 그 작업. 즉 손에 따라서 또 문제는 손이 작으신 분은 그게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적절한 위치에 안착시켜 놓고 내가 엄지 라인 만들어준 게 일 번. 그 다음 뭐죠? 여기 새끼 약지 일, 이. 그건 뭐죠? 아래를 만져주는 거. 그 다음에 뭐죠? 이, 일은 뭐죠? 포후면 쪽을 물어주게 만드는 거. 그럼 좁아지죠? 그러니까 어때요? 삼 번, 사 번. 열어주는 거. 이걸 당겨서 반대로 돌려준다라고 선수들이 많이 하는데 이게 결국 밑을 열어주는 과정이에요. 이걸 통해서 또 형태가 틀어지면 안 돼요. 일, 이, 이, 일 각을 유지하고 열어만 주는 거예요. 그러면 물었을 때 딱 물리는 거죠. 물리는 거죠. 물리는 거죠. 그때 또 뭐가 중요하다 했죠? 캐칭 드릴, 롤링. 물고, 물고. 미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들어, 손바닥 맞아서 아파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뭘 하냐? 이런 것들 막, 이런 압소바 같은 것들을 안에다 집어넣어요. 그럼 어때? 민감도가 떨어지게 돼 있고, 여기 맞아서 내밀면 더 튕겨나가. 안 아프, 안 아플까요? 손 벌리고 있는데 이거 대고 있다고 안 아파요? 아파요. 그래서 세나글 이 편에서 나왔겠지만 제가 볼을 어디로 잡는다? 밑에 쪽으로 잡는다. 그래야 손바닥으로 받았을 때 밑에 받아도 롤링 들어가면 안 아프다 그랬죠. 일로 받으면 절대 포수는 아플 일이 없어요. 하지만 주자가 뛰거나 그럴 땐 좀 더 붙여서 잡아야 되고, 손바닥 떨어지는 것 같은 손바닥 중앙에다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도 롤링이 들어가주면, 예, 그 모양 롤링 들어가주면 안 아파요. 그래서 각을, 덫을 놓는 이 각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만들어준 다음에 롤링 물면 돼요. 롤링 물면 돼요. 롤링 물면 돼요. 안 빠지죠? 여기 와도 안 빠져요. 왜? 물어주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하면 돌아 나간다라는 거. 그래서 일, 이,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삼 번은 뭐다? 일, 이, 이, 일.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기본형 미트 엠 팔형과 같은 류의 미트들은 만지는 방법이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중에서 이렇게 해서 물려 있어. 일 번 실수가 뭐라 그랬죠?
대칭 만드는 거. 그럼 빠져요. 분명히 비대칭인데 물려있는데 대칭 만들면 빠져요. 또 이 번 실수는 뭐라 그랬죠? 항아리 만드는 거. 그럼 어떻게 해요? 돌아. 삼 번 실수는 그걸 같이 하는 거. 그러면 한 일 점 오만 하도도 이렇게 되면 안 물려. 롤링에도 안 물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오므려. 그러니까 엄지가 다치는 거예요. 다 엄지 부상이 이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똑같아요. 미트도 이렇게 길을 잘 든 미트도 본인이 만지는 걸 잘못 만지기 시작하면 막 여기를 계속 누른다라든가 아니면 주걱턱을 만든다라든가 아랫벽을 못 만져줘 버리면 엄지 삐는 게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공방 오시면 리터치 해주는 게, 아, 이분이 잘 쓰고 있구나, 롤링 이 캐칭 드릴을 잘해서 물어주고 있구나, 그리고 물, 잘 물리는 이런 형태를 잘 만들어주고 있구나 라는 거. 또 심지어는 사람들이 여기가 튀어나온다 그래요. 배꼽이 나온다 그래요. 왜? 못 무니까 꽉 쪄서 나오는데 그걸 안 나오게 하려고 여기를 또 집어넣어요. 이렇게 엄지로 계속 누르고 있어요. 그러면 윗벽 아랫벽 물려야 되는데 여기가 항아리가 돼버리니까, 이 벽이 일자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항아리가 돼버리니까 도는 경우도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튀어나오는 부분을 살짝 눌러서 하는 건 좋은데 그게 이 각에 맞춰서 해주셔야지 각과 상관없는 중간 부분을 맞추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걸 이제 올스타 트레이닝 미트로 또 보여드릴게요. 좀 더 작은 걸 보면 보겠죠. 그래서 올스타 트레이닝 미트를 실수하는 분들 되게 많이 보셨어요. 어, 어떤 이유 때문이냐면 처음에 올스타 트레이닝 미트가 나중에 올스타 미트 편에서도 또 설명드렸지만 웹이 너무 타이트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판매하려고 백 개 주문할 때는 올스타 측에다 요청을 한 게 끈 길이를 좀 길게 좀 결합해 주세요. 저희 건 좀 부탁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짧으니까 늘릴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길게 했는데 중간 끈을 또 길게 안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또 새 끈 또 껴서 제가 가공해 드렸는데 이 웹이 조금 유격이 있어야 돼요. 이 정도까지는. 근데 대부분 처음 구매하실 때 보면 딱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웹을 잡아버리니까 글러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키조개 모양처럼 삼각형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진짜로 그 뜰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미트도 마찬가지예요. 일 번 힌지가 두 개이지만 관절을 맞춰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물어주는 거죠. 그리고 볼찜 어디였죠? 엄지검지 사이. 근데 얘는 엄지검지 사이가 요 정도야. 그래서 조금 더 검지 가깝게. 그래서 물어주는 형태를 유지하는. 그러면 모든 미트의 시작점이 이 라인을 잡아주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엠 투 같은 경우는 조금 내려서 착수해가지고 그런 모양 만드는 거예요. M8은 기본으로 착수해놓고. 그래서 올스타 트레이닝 미트를 받더라도 여기가 다 물리게끔, 즉 어제 코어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잡히면 코어의 힘이 순서로 들어가면서 들어가면 여기도 물리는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사라져버리고 여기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얼마 전에 누가 또 이거 미국 선수도 올스타 미트 가지고 연습하는 거 봤는데 함정은 뭐냐면 그 사람은 손이 여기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우리 동양인 손에서는 그냥 일반 미트 끼는 거랑 똑같아요. 내 주먹 잡듯이 똑같이 잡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만져주시면 똑같이 물린다는 거죠.
트레이닝 용품이 길이 잘못 들어있다면 잘못된 습관을 손에 익히는 그런 약간 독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닝 미트 만지는 거 똑같아요. 이, 삼, 사 똑같아. 글러브, 트레이닝 글러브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미트에 접목시킨다. 기본적으로 관절 번호 일, 이, 이, 일 기억나시죠? 엄지 라인 아랫벽 잡아주고 일, 이, 이, 일 만져주고 계속 시합 중에 매만져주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만지는 과정을 매만져서 공이 물리기 좋은 덫을 놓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계속 눌러서 길을 내는 과정이라고 알고 있다는 거죠. 부드러워질 부분은 부드러워지게 만, 만들어준다 말씀드렸지만 글러브랑 미트랑 똑같은 게 뭐냐, 내 손은 이렇게 되지만, 예, 예각이 되지만 미트 끼고 눌러도 예각 안 돼요. 직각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왜? 손등이 잡고 있으니까. 그리고 공을 잡았을 때 이게 이렇게 돼서 물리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그냥 딱 물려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덫을 놓는다. 잘 물릴 수 있는 형태를 유지하는 개념으로, 그래서 계속 시합 중에 만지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잘못 만지는 엘리트 선수들 오면 늘 물어보는 게 그거죠. 너 왜 그렇게 만졌어? 이유가 뭐야? 어떤 이유로? 모든 행동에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어야 돼. 그렇게 만졌을 때 이게 잘 잡힐까? 라고 제가 되려 질문을 하는 거고 그 친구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죠. 실장님 생각이 이런데 너는 어때? 라고 물어보고, 아 그러면 너는 습관대로 막 이렇게 만졌다고는 하지만 그 습관이 그러면 안 좋은 습관이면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라고 하면은 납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형태가 좋은 미트를 유지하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자, 이 주인분 제가 리터치 아직 안 한 상태예요. 이거 다시 리터치 해가지고 뭐죠? 제가 본인이 숫돌질 잘못해가지고 무뎌진 칼날을 다시 기계로 싹 예리하게 해드릴 테니까 그것만 이해해주, 만지는 법 신경 쓰셔서 쓰시고, 뭐 catching할 때 롤링 좀 더 신경 쓰시고 하면, 캐칭 드릴 연습하고 하면 이 두 미트로 미트는 퍼펙트하게 잘 쓰실 거예요. 네, 웹도 많이 안 늘어났고 잘 쓰고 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기본형 미트 만지는 법 설명드렸고요. 나중에는 제가 엠투라든가 다른 패턴 미트까지도 제가 좀 설명드리는데 기본은 일, 이, 이, 일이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